말씀에 보시면 서로 화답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서로 찬양하라, 서로 찬양으로 교제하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오늘 성가대 헌신예배인가? 성가대 헌신예배도 아닌데 목사님이 왜 서로 찬양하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설교하실까 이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우리 사회전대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데 앞에 나와서 이 박자 맞추는 거 바라고 이게 쉽지 않습니다. 보면 교사들 찬양대 할 때 보면 전부 틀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곁눈으로 봤더니 틀린 분은 없었습니다. 마치 다행인데 쉽지 않습니다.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게 어, 사회전대가 오늘 헌신예배 드리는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가? 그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감격해서 찬양하면서 봉사하고 헌신하면 힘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교육관을 이제 제가 봉사하러 내려가잖아요. 가서 이제 하는 날 있습니다. 있는데 그때 이제 속으로 어, 큰 소리는 못하고 속으로 찬양을 드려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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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게 계속 이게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럼 일할 때 일할 때 이렇게 부르면서 하면 아, 일이 힘들지가 않는 거예요. 덜 힘들어요. 일이 안 힘들겠습니까? 힘든 건 똑같죠. 근데 일이 덜 힘들어요. 그리고 샘이 생기고 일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찬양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헌신할 때 마음에 찬양이 넘쳐흐르면 어떤 일이든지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전대 식구들이 헌신 예배 때 헌신하십시오 이렇게 에, 설교를 대부분 듣지만 오늘은 좀 바꿔서 서로 찬양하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이 워터게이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찰슨, 찰슨 콜슨이라고 하는 분이 거기에 연루가 돼가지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가서 거기서 주님을 만나서 그가 이제 교도소 선교를 하게 됐습니다. 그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과 일 세기, 일 세기면 이제 초대교회죠. 성경에 나오는 사도행전적인 교회, 초대교회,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을 비교할 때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나눈 교제, 즉 코이노니아를 배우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그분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성도들이 교제한다. 예를 들어 전도회가 교제한다. 사랑방 식구들이 교제한다. 그러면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모여가지고 그냥 음식 먹으면서 다른 사람들 얘기하고 뭐 어느 집사님이 어떻더라, 뭐 어떤 권사님이 어떻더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또 뭐 정치적인 얘기하고 뭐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더라, 뭐 요즘 정치가 어떻더라 그런 얘기하고 또 날씨가 뭐 어떻느니 요새 뭐 어, 갑자기 추워졌다느니 뭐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하다가 돌아가는 걸 교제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게 교제입니까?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게 교, 교제는 교제겠죠. 그러나 이게 성경적인 교제냐? 아니라는 거죠. 근데 사랑방 예배 드릴 때고 또 끝나고 나서 아니면 전도회가 모일 때나 어떤 교회 성도들이 모이는데도 이러다 그냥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믿는 사람들도 이렇게 하거든요. 똑같습니다. 안 믿는 사람. 다른 게 뭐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교제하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교제하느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에 보면 그 교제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날마다 함께 모여서 떡을 떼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먹는 거 참 중요합니다. 교제할 때. 그래서 제가 이제 교회에서 이제 뭐 제자 훈련한다든지 뭐 공동체 모임 뭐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보면 먹을 게 딱 들어오면 얼굴들이 싹 바뀌어요. <laughs> 이게 전부 다 먹는 데 약하세요. 목사님, 저는 아닙니다. 아니, 아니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맛있는 게 들어오면 얼굴이 싹 바뀌어요. 한 번도 예가 없어. 얼굴이 싹, 특히 여성들. 우리 서혜전도 식구들이 얼마나 잘 드시는지 몰라. 제가, 제가 우리 서혜전도 식구, 정말 잘 드세요. 우리 서혜전도 식구. 건강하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잘 드시고 건강하셔야죠. 어, 그래, 얼굴이 싹 바뀌어요. 이 떡을 떼는 거, 이 먹는 거 교제할 때 중요합니다. 성경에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교제할 때 음식을 드시면서 교제하기를 바랍니다. 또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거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 근데 이게 많이 빠졌어요. 오늘날. 서로 위로해 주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서로 위해서 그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그 자리에서 눈물로 같이 통성 기도해 주고 이런 게 얼마나 교제에 있느냐, 사랑방에 있느냐, 또 전도회 안에 공동체 안에 있느냐, 혹시 다른 사람들 얘기만 하고 돌아가는 건 아니냐, 이게 교제라고 할 수 있겠냐 하는 부분이 모일 때 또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내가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봤는데 은혜가 됐다. 이 말씀을 나눴고 서로 찬양으로 교제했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삼 장 삼십칠, 사십칠 절에 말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얘기하다 간 게 아니고 이런 쭉 보면 교제하는 것들이 벌써 우리가 지금 교제하고 있는 교제하고 다르게 교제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찬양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주께로 돌아왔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 찬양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긴 합니다. 첫 번째는 누가 찬양할 수 있습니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누가 찬양할 수 있느냐? 오늘 십구 절 말씀 전에 십팔 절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말씀 바로 이어가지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이런 말씀이 있는 걸 보니까 아, 성령 충만해야만이 진정한 찬양을 드릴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의 결과는 찬양입니다. 마음에서 찬양이 막 넘쳐요. 이것은 성령 충만의 증거예요. 성령 충만하면 찬양이 넘쳐요. 안 믿는 사람들이요, 신나잖아요. 그러면 뭐 합니까? 가요 부르잖아요. 흥얼거리면서 가요 부르잖아요. 술 드시고 남, 남편분들, 안 믿는 분들 보세요. 술 드시고 노래 부르고 들어오잖아요. 콧노래 부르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에 충만하면 술 취해도 서, 노래 부르고 들어오는데 성령에 충만하면 가슴에서부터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나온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최초의 찬양이 나옵니다. 어디 나오냐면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들이 구원받아가지고 어, 나와서 이제 홍해바다 앞에 섰는데 바로의 군대가 뒤를 쫓아오는 것입니다. 그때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모세를 통해서 갈랐어요. 그들이 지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애굽 군대가 뒤쫓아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수장시켰죠. 그들을 다 수장시켰어요. 그때 여성들이 춤을 다 추면서 어, 그 다음에 탬버린이죠. 탬버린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막 찬양하는 게 나와요. 미리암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성들은 안 했겠습니까? 남성들도 하나님을 막 찬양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게 최초의 찬양의 모습이 나옵니다. 공동체 찬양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큰 찬양이 어떤 찬양이냐? 우리가 예배 시간에 드리는 찬양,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감동이 없으면 충, 충만하지 않으면 찬양이 안 나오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양 드리는 게 억지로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억지로 부르면 안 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 멸망받아 죽어 멸, 마땅한 존재인데 나 같은 것을 위해서 외아들까지 보내주셔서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어요. 이걸 생각하면 어떻게 찬양을 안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감격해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찬양하는 그 찬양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삶 속에 개인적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찬양하는, 감격해서 찬양하는, 성령 충만해서 찬양하는 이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드리는 봉사, 헌신, 이것이 힘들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없으면 너무 힘들어요. 제가 그 총신대학원 다닐 때 저녁만 되면 어, 수업이 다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하고 도서관에서 잤어요. 저는 한 이 년을 도서관에서 잤어요. 도서관에서 자면서 침낭 속에 들어가서 어, 이 방을 하나 얻었는데 걸어가려면 한 삼십 분씩 걸어가야 돼요. 이십오 분씩. 그러니까 귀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예 세면도구를 다 싸가지고 와가지고 그 도서관에서 공부하다 자는 거예요. 공부 뭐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도서관이 그냥 좋은 거예요. 그냥 멀리 가는 게 그 귀찮고. 그래가지고 침낭 속에 들어가서 새벽까지 공부하다가 침낭에 들어가서 그냥 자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잘 몰랐어. 결혼하고 나니까 들통이 났어요. 코 고는 게 나는 거기서 몰랐는데 아마 그 동네 <laughs> 친구들이 그게 많이 있었을 텐데 그 자매들도 거기서 같이 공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침낭에 들어가서 코 골면서 있었다는 걸 알았는데 얘기를 안 하는 거야, 아무도. 참 그 은혜죠, 그것도. 분명히 내가 코 고는 줄, 코 고는 사람은 모릅니다. 결혼한 다음에 우리 아내가, 우리 사모님이 그러는 거예요. 당신 코 곤다고, 심하게 곤다고 이래가지고 그때 알았어요. 근데 그렇게 들어가서 이제 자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저녁에 이제 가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하나님 앞에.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의자에 가서 엎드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러는데 그때가 그렇게 좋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막 찬양을 부르고 혼자 찬양을 부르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러면 또, 어, 같은 동기들이 또 와서 또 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근데 그렇게 좋았어요, 그때가. 근데 그렇게 하니까 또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하고 또 공부하고. 근데 그러니까 지치지 않고 힘들지 않았어요. 이게 어디서 나오느냐면 찬양을 통해서 이런 은혜를 체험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구원의 감격, 하나님의 은혜, 그것에 감격해서 하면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 봉사가, 섬김이 힘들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 감격, 감사가 없으면 헌신하고 봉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너무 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찬양을 회복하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만 되면 이제 종을 땡땡땡 치고 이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대표 기도도 하고 설교도 하고 광고도 하고 축도도 하고 뭐 헌금도 드리고 하는데 천국 가면 다 잘하죠. 뭐만 남습니까? 찬양만 남어. 제가 주님 앞에서 무슨 설교를 하겠어요? 이제 예수님 앉혀놓고 뭐 제가 설교를 하겠어요? 이게 제가 이제 설교 못하는 거죠. 끝나는 거죠. 종 치는 거예요. 주님 앞에 가면 설교 못해, 이게. 주님 앞에서 무슨 설교를 하겠어요? 그분 앞에 서면 무릎 꿇고 주님 앞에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밖에 더 있겠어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대속의 은혜 찬양하는 것밖에 남는 게 없어요. 그렇다고 대표 기도를 하겠어요? 뭐 광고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헌금하겠습니다. 그러겠어요? 예, 헌금 드릴 수 있을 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리세요. 천국 가면 헌금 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다 있는데 전부 다이아몬드 보석으로 박혀있는데 무슨 헌금 필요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찬양하며 감사하는 거, 이 땅에서 이렇게 하고 천국에 가야지 어색하지 않지. 천국에서는 내가 가서 찬양을 그때 가서 열심히 하겠다. 지금은 뭐 어쩔 수 없고 내가 뭐 찬양이 잘 안 되고 이러면서 하는데, 이 땅에서 막 감격의 찬양을 안 부리는 사람이 거기 천국 가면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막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지금도 막 감동이 있고 그래야 천국 가서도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지. 더 뜨겁게 감격이 있죠. 그래서 우리 이 사회전도 식구들이 삶 속에 늘 하나님 앞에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찬양이 충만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녀들 키우는 게 또 쉽지 않거든요. 근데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키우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요. 봉사할 때, 교회에서 봉사할 때 찬양하면서 봉사하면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위로부터 주어집니다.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성경에, 예, 성경이 아니고요. 이 천로역정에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크리스찬이 천국을 향해서 갑니다. 천국을 향해서 가는데 천국을 향해서 계속 가는데 사단이 유혹하니까 곁길로 척 빠져서 시험에 들어가죠. 근데 잘못된 길로 들어서면 제일 먼저 어려움에 빠질 때 제일 먼저 그가 잃어버린 게 뭐냐? 찬양했어요. 하나님께 찬양하는 걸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도우심으로 그 어려운 데서 궁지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나오면 그가 제일 먼저 한 게 뭐였느냐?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길을 갔다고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천국까지 가면서 많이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찬양하는 거예요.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체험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은 찬양을 안 할 수가 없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천사들은 뭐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예? 놀고 있을까요? 잡담하면서 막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계속 찬양하는 거예요. 아, 지치지도 않나, 천사들. 하나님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날개들 그 치면서 그 찬양하고 있는데 그 좀 쉬게 해주시지요. 근데 하나님 앞에 딱 가면 지치질 않은 거예요. 지치지 않아. 이 땅에서는 찬양하는 게 혹시 부르다가 사람이니까 배고파, 배고파할 수도 있고 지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가면 지치질 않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찬양만 백 퍼센트 하고 뭐 한시도 쉬지 않고 그렇게 하느냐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만 하면 찬양이 막 절로 나와. 감격스러워서 하나님의 은혜가. 천사들이 지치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께 가면 영생이 있어요. 하나님께 가면 놀라운 솟구치는 위로부터 부어지는 샘이 있어. 그러니까 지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뭐냐? 성령의 충만함을 날마다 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 때는 언제냐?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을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내가 지금 찬양하고 있느냐 안 하느냐 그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찬양할 수 있습니까? 우리 십오 절, 십구 절 말씀을 우리 사회전도 식구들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아멘. 여기 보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이랬어요. 근데 우리 예배 시간에 이게 있습니까? 시 아니면 공동체 모임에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가 있습니까? 그래서 서로 화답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찬양하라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생각할 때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찬양을 강조하기 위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이렇게 써놓은 거다. 강조법이다. 강조해라. 강조해서 찬양해라. 너희들은 서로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걸 가지고 연구하고 연구하고 해서 지금도 이제 논쟁, 논쟁 중에 있지만, 그러나 이걸 계속 의논하는 가운데 가장 타당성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주 아주 중요한 건데, 시가 뭐냐, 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시는 뭐냐면은 하나님께 감사의 내용을 실은 것을 시의 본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감사의 내용. 쉽게 말하면 감사예요. 시편 구십오 편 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이게 어떤 시일까요? 하나님 앞에 감사한 시. 여러분, 감사. 다윗의 시편을 보면요, 물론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본질적으로 그가 시편을 썼는데 내용을 보면 결국은요, 본질로 들어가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이 계셔서 내가 이렇게 힘이 있습니다. 내가 능력 있고 주님이 계시기에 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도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응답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계시기에 나는 행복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결국은 깊이 들어가면 감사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라고 하는 것은 본질로 들어가면 감사예요. 여러분, 감사가 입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면 신앙이 변질이 안 됩니다. 근데 감사가 사라지고 입에서 원망불평이 나오기 시작하면요, 이상하게 내 마음도 어두워지고요, 하는 일도 귀찮아지고요, 아, 전부 다 싫어져. 이 지옥같이 돼버려요. 근데 마음에서 계속 감사가 넘치게 되면 어떠냐면, 감사가 있으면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감사. 제 삶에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기도를 막 하다 보면, 차, 기도하다 보면요, 제 마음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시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감사의 내용이 많이 나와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그 감사에 대한 내용이 시로 표현되더라고요. 여러분, 시를 여러분이 감사해가지고 한번 짓는 것도 하나님 기뻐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감사 노트를 쓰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쓰다 보면 시가 돼요, 시가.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 감사. 둘째 찬송은 뭐냐? 찬송의 본질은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고백이에요. 찬송이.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건데, 시편 십삼 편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그러니까 이런 찬송은 뭐냐면 고백이에요. 고백. 여기서 말하는 것은 고백이에요. 그리고 셋째는 신령한 노래. 신령한 노래는 뭐냐? 하, 신령한 노래가 있고 저급한 노래가 있느냐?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노래는 간증을 얘기합니다. 간증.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 써가지고 알리는 거. 아니면 노래를 부르면서 알리는 거. 이게 신령한 노래예요. 그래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다시 말하면요, 감사, 고백, 그 다음에 간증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찬송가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찬송가를 보시면 찬송가의 가사들이 다 어떤 내용이냐 이렇게 요약을 하면요, 세 가지입니다. 고백이에요. 고백. 고백이 있고 감사가 있고 간증이에요. 목사님, 찬송가 가사 중에 어디 간증이 있습니까? 있어요. 몇 곡 있어요. 보시면 예를 든다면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이거 외에도 또 있어요. 또 가사가 생각이 갑자기 안 나는데 여러 곡이 있어요. 그러니까 찬송가를 거의 한 육백 장 정도 되는데 전체를 이 가사, 이 가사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라고 했을 때 보면 결국은 그 안에 감사, 그 다음에 고백, 간증 이게 들어있습니다. 찬송가 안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그러면 무엇으로 찬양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찬양할 수 있습니까? 첫째는 말입니다. 찬양을 꼭 곡조로 붙여서만 하는 게 찬양이냐? 아니에요. 말하는 것도 찬양입니다. 말하는 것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감사, 감사의 찬양. 말로 어떻게 하느냐? 이번 주간에 주님께서 저를 어려울 때 도와주신 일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대화하는 가운데, 교제하는 가운데 이렇게 하면 어떤 분이 또 화답하죠. 저도 이번 주간에 힘든 일이 있었지만 평안한 마음을 주셔서 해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했어요. 뭐 이렇게 이게 바로 여러분 뭐냐? 이게 말로 찬양하는 거예요. 말로. 이렇게 화답하는 거죠. 또 주님 사랑합니다. 저를 사랑하시는군요. 뭐 이렇게 시로 하나님 앞에 말로서 찬양 드릴 수 있어요. 또 간증 찬양할 수 있겠죠. 지난 주간에 회사에서 큰 일이 있었는데 주님이 도와주셔서 잘 해결됐습니다. 이것도 주님께 찬양하는 거예요. 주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이것도 찬양이에요. 꼭 곡조를 붙여갖고 노래를 불러야 찬양이 아니라 내 입에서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다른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걸 간증하면서 감사하는 거, 이것도 찬양이에요. 하나님 받으세요. 근데 하, 나는 아, 괴로워 죽겠다. 나는 어, 막 미치겠다. 뭐 막 어떤 분들은 뭐 심한 말도 하죠. 믿는 사람 중에 뭐 환장하겠다 막 그런 사람도 있고요. <laughs> 뭐 어떤 분들은 막 비난하는 말도 하고 욕을 하고 막. 근데 여러분 그게 결국 어떻게 될까요?
자기한테 해로운 거예요. 자기한테. 영적으로 해로운 거예요. 그런 말 한번 계속 해보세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 죽습니다. 영이 죽어. 나만 죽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 죽여요. 다른 사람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그 부인 되신 우리 집사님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있는데 막 그냥 속상해 죽겠다, 괴로워 죽겠다, 당신 만나 내가 지긋지긋 고생한다. 계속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게 봐요. 그러면 남편이 그 집에 붙어 있겠어요? 못 붙어 있겠어요? 네. 그 다음날 아마 안 들어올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감사하는 말. 여보, 당신이 있어서 나는 다 행복합니다. 당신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배 올려줘서 너무 나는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봐요. 그럼 남편 잊지 말라고 해도 붙어 있어요. 그 집에 하루 종일. 그러면 또, 또 보내겠지요. 그러면 또. <laughs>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늘 감사하면 행복한 거죠, 가정이. 자녀들이 그렇게 그런 말을 듣고 자란다면 얼마나 건강한 아이로 성장하겠습니까? 부모가 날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소리만 듣고 짜증나는 소리, 소리 지르는 소리, 맨날 그런 소리만 잡음만 듣고 자라면 그 자기가, 자녀가 어떻게 되겠어요? 꽃이나 나무도 계속 집에서 키우는 것도 화초도 좋은 말을 해줘야 건강히 자라잖아요. 아름답게 자라잖아요. 나쁜 말하면 계속 저주하면 그게 시들어버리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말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이게 우리가 말하는 것도 찬양입니다. 그러니까 꼭 뭐 내가 하나님 앞에 막 찬양을 불러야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는 고백들, 또 간증들, 이런 것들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전대 식구들이 지금 아마, 아마 지금쯤 아마, 아마 이 부부간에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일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오십 대 넘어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그러나 이때 여러분이 잘하셔야 돼. 하나님이 남편을 주신 거, 자녀들인 거 감사하면서 힘들지만 감사를 자꾸 표현하고 입으로 시인하고 그렇게 남편을 존중해주고 존경해주고 그러면 결국 그 가정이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이 자꾸 남편과 자녀 비난하기 시작하면 가정이 불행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이 찬양이 노래라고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공동체 안에서 자꾸 비난하는 말하고 공격적인 말하고 자꾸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목사님 제가 설교하는데 맨날 탁해서 해서 우리 집사님, 저 집사님, 저 형편없는 저 집사님. 그리고 맨날 탁해서 해가지고 맨날 <laughs> 설교 시간에 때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죽는 거죠, 죽는 거죠. 교회에 있고 싶겠어요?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겠어요? 아니, 그런 목회자들도 있더라고요. 어떤 목회자를 보면 그냥 설교 시간에 맨날 성도님을 때려. 그래가지고 어떤 성도님은 그래요. 목사님이 자꾸 자기를 친대요. <laughs> 뭐, 뭘로 치겠어요? 설교로 친다는 거예요, 설교로.
이런 말씀을 전해서 성도들이 영혼을 살리고 깨워야지, 예? 자꾸 때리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이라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생명을 주는 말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말이. 그래서 여러분, 이 말도 찬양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 잊지 마세요. 둘째는 마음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이것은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 보면 보겠습니다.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이다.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이게 찬양의 결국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들이요. 이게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입술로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 입술은 곡조 있는 노래예요. 입술로 우리가 막 찬양 부를 수 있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 드릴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 어, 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리암이 탬버린을 치면서 하나님을 막 찬양했어요. 소고치며 춤추며 어, 큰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을 했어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십니다. 그래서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출생 후에 육 주 만에 시력을 잃은 크로스비 여사가 있습니다. 크로스비 여사가 어린 시절에 대한 얘기인데, 어, 이분이 어, 맹인이니까 앞을 보지 못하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맹인입니다. 앞을 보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느 날 친구들이 집에만 있지 말고 나를 따라와라. 그래서 손을 잡아가지고 산을 데려갔어요. 산으로 데려갔어요. 좋은 경치 좋은 산, 산으로 데려갔어요. 근데 여러분, 맹인한테 좋은 경치, 좋은 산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근데 거길 데려갔어. 가가지고 친구들이요, 와, 산 너무 아름답다. 막, 야, 어떻게 저렇게 아름답냐. 그러면서 어떤 또 믿는 친구들은 하나님이 너무 아름답게 창조했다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크로스비 여사는 그때 너무 괴로웠대요. 친구들이 막 그렇게 산을 보면서 경치를 보고 감탄하는데 자기는 볼 수가 없으니까 너무 괴로워가지고 한쪽에 앉아가지고 눈물을 흘렸답니다. 울면서 있었대요. 울면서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이런 생각을 떠올리게, 떠오르게 하셨답니다. 그래도 나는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고 그의 팔에 안겨서 안전하지 않는가? 그분의 팔에 안겨있지 않는가? 그래서 그분이 드린, 그때 이제 시를 썼어요. 그때 시, 지은 시가 뭐냐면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이거예요. 이걸 썼어요. 여러분, 이 가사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걸 통해서 나중에 어떤 신사가 이 가사, 노래를 붙, 곡을 붙였죠. 이 곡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어요. 믿게 됐어요. 그래서 크로스비 여사는 찾아가지고 내가 이 지은 노래 때문에 내가 예수 믿게 됐다고. 예수님 만나겠다고. 그러니까 크로스비 여사가 내가 맹인이 돼가지고, 맹인이 아니었다면 이 노래를 작곡할 수 없잖아요. 이걸 작곡해서 영혼을 구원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격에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드렸다는 거예요. 이분을 통해서 팔천 곡 이상의 곡이 나왔습니다. 팔천 곡. 이분이 이런 얘기했어요. 나는 세상에서 눈을 뜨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 눈을 떴을 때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보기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자기는 눈을 뜨고 싶지 않대요.
여러분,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 바로 이렇습니다. 주님이 계시다고 하는 게 이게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가정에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정말 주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라면, 우리 교회 주인이시라면, 그걸 인정한다면 그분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내 가정에 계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 함께 하세요. 그러면 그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어요? 우리 사회전대 식구들이 우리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고난 중에 찬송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너무 힘들고 지칠 때 찬양하고 낙심될 때 찬양하고, 성경에 보면 고난 가운데 부르는 찬양은 기적을 불러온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찬양을 부를 때 기적이 일어나고, 그리고 봉사할 때 찬양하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찬양하면서. 저는 이제 속으로 찬양하면서 이렇게 봉사했거든요. 근데 우리 송영규 집사님은요, 찬양을 이렇게 속으로 하신지 모르겠는데 찬양을 이렇게 틀어놓고 항상 일하시더라고요. 요만한 그 노래 그걸 갖고 와서 틀어놓고 이렇게 계속해서 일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제가 보니까. 여러분, 정말 이것도 가사를 또 이제 들으면서 또 흥얼거릴 수 있잖아요. 그게 찬양이죠. 그렇게 일하면 덜 힘들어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있어야 될 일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할 때, 충성할 때 우리 마음에 찬양이 있는가 없는가, 감사, 감격이 없는가를 살펴보시고 감사, 감격이 있고 찬양을 드리면서 헌신할 때에 그 헌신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헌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